예, 현재 그 블랙 앤 어, 앤틱 블랙이라는 그 용지 재질인데요. 어, 이게 한 두께가 좀 두껍긴 한데 한 사백 조금 넘는 그람수인데, 이렇게 블랙에 홀로그램을 치면 굉장히 멋진 이런 후가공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오늘 가공 그 다른 그 회사에서 의뢰가 들어와서, 어, 여기는 그, 그 공연 쪽 하는 업체인데요. 근데 확실히 그 예술 쪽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좀 감각이 남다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 만들고 있고요. 예, 한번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보는데 나쁘지 않네요. 다음, 음, 다음 거는 앞면을 아마 치는데, 이제 현재 이제 뒷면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하면서 더 멋진 앞면에 이제 완성된 거를 보게 되면 괜찮겠죠. 예, 이상입니다.